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엑시인피니티 코인에 대한 눌림목 매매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자, 영상 시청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오늘은 자, 구천오백 원 이하의 가격에 여러분들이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리고자 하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우리 과거에 좀 크게 물리신 분들도 여러분들 바닥을 길 때, 그리고 내년 반감기가 도래하기 전까지 대략적으로 시간상 삼백사십 일 정도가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 기간 동안 혹시나 이제 물려 계신 분들이 계시더라도 추가 대응을 잘 하셔가지고 평단가를 낮춰놓는다면 주식이든 코인이든 우리 반등 타이밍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으로 마무리할 수 있으니까요. 우리 중장기 전략도 네, 소통방에서 같이 공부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무료 추천 코인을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는 저희가 구독자분들에게 같이 코인 추천을 이제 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제 최근에는 이제 마스크 네트워크 코인을 가지고 저희가 오천육백 원 가격, 세력들이 돈을 써서 직전에 저항대를 뚫어내고 그리고 그 캔들의 눌림까지 조정받고 반등하는 타점 구간에서 저희가 추천을 드렸고요. 그리고 하루도 지나지 않아서 예, 뭐 한 열두 시간, 열네 시간, 뭐 열여섯 시간 정도밖에 지나지 않아 가지고 네, 플러스 십 퍼센트 이상의 이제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코인을 매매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건 거래량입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요한 매물대를 뚫어내는 구간들이 강한 단기 시세 분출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단타 대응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어디서 수급이 들어오는지 그런 부분들을 좀 관심 있게 추적하시면서 매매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추천드리는 종목들, 우리 추천 코인들 같이 매매해서 투자 수익 같이 만들어가고 싶으신 분들도, 네, 그리고 혼자 매매하기 어려우신 분들도 무료 추천 코인 같이 정확한 수급이 들어오는 지점에서 같이 매매하시고 목표가까지 잘 매도 진행하셔가지고 안전하게 플러스 십 퍼센트 이상, 오 퍼센트 이상의 투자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마스크 네트워크 코인 같은 경우는 십오 퍼센트 이상의 이제 상승이 나왔지만은 천만 원 기준으로 십 퍼센트만 수익이 나도 하루 백만 원 정도 수익이니까 네, 매일매일 단타 대응 같이 진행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 입장하셔서 네, 우리 추천 문자도 같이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 엑시인피니티 코인 같은 경우는요, 과거에 대량 거래가 터졌던 가격이 만 천오백 원 가격이에요. 그래서 보면은 이 만 천오백 원 가격 위에서 자, 대량의 장대 양봉이 터지면서 여기서 강하게 세력들이 직전에 저항대를 뚫어내고 큰 시세를 만들었던 것으로 이제 확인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 천오백 원 가격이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이야기 드렸던 우리 엑시인피니티 코인의 단기 변곡점, 즉 저항대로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자, 요 가격들을 거래량을 수반하긴 했으나 과거만큼 수반하지 못하면서 돌파를 못했고 그리고 꺾였습니다. 근데 꺾였다고 끝나느냐? 아니죠. 왜? 자, 과거에도 보면요. 자, 한번 돌파를 못했다 하더라도 조정받고 시가 부근 이 수급 들어온 캔들의 눌림 가격에서 다시 돌파 시도합니다. 그리고 거래량 수반하면서 돌파 시도했지만 돌파 못하고 꺾였는데 또 어떻게 돼요? 또 돌파하고 그리고 나서 다시 돌파 시도하면서 요 자리를 뚫어내면서 이제 폭발이 나옵니다. 그래서 뭐 삼, 세 번이라고 하는데 엑시인피니티 코인 같은 경우는 과거 만 천오백 원을 한 번, 두 번, 세 번째 뚫어낼 때 폭등이 나왔고요. 자, 이번에는 한 번 돌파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 시가 부근 밑에 가격 조정받고 한 번 더 돌파 시도할 거예요. 이때 만약에 돌파한다면은 위로 추가 상방 네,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까지 바라볼 수 있겠지만은 또 돌파 못한다. 그러면은 또 조정받고 또 세 번째 또 돌파 시도할 겁니다. 자, 과거력을 봤을 때 자, 얼마나 강한 거래량으로 돌파하는지는 앞으로 미래 시점에 지켜봐야 되는 이슈이지만은 자, 요 자리를 뚫어내면은 단, 단기간에는 폭발적인 시세가 나올 수 있다. 그리고 실제로 작년 네, 일월달 우리 만 칠천 원 정도까지 큰 시세 분출 이력이 있기 때문에 현재 가격에서는 여러분들이 이 눌림목 가격 어, 대략 한 팔천칠백 원 그리고 팔천팔백 원 가격을 이탈하지 않을 경우, 그리고 이 수급 들어온 캔들이 구천이백 원 정도 가격이기 때문에 짧게는 구천이백 원 구간을 이탈하지 않을 경우에는 위로 다시 추가 상방 만 천 원에서 만 천오백 원까지의 여러분들이 추가 시세 잘 노려보시면서 익절 기회를 네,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점 매수 기회를 노려보시는 분들에게는 지금이 저는 기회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 시세를 우리 한 시간 분봉상으로 보면요. 자, 요 거래량 없이 횡보하던 구간에서의 대량 거래가 터졌는데 얼마 위에서 터졌습니까? 자, 구천이백오십 원 위에서 터졌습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이제는 우리 엑시인피니티 코인의 강한 현 시점 지지선이 구천이백 원과 구천이백오십 원 가격이 되기 때문에 자, 위 가격을 이탈하지 않고 반등할 때 공략해서 여러분들이 만 천 원까지 네, 한 십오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노려본다라고 한다면은 천만 원 기준 백오십만 원, 일억 기준 천오백만 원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저점 매수의 기회니까요. 자, 많이 빠졌다고 해서 요 자리를 위기다, 공포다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네, 이 기회는 일 년에 몇 번 주지 않는 저점 매수의 기회니까 이 기회를 잘 활용해서 내가 단기적으로는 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챙기겠다. 그런데 요 자리를 돌파하는 시점에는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그 이상의 수익도 노려볼 수가 있으니까 자, 밑으로는 조금의 손실 대비 위로는 큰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지금의 구간을 여러분들이 저점 매수의 기회로 잘 활용하셔가지고 투자 수익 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엑시인피니티와 관련해서는 이제 피투이 관련된 이슈들 하반기 예정된 악재와 호재 일정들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국회의원이 이제 피투이 관련된 코인으로 좀 투자 수익을 많이 냈다. 이제 그런 뭐 법조계 그리고 뭐 정치권에 비리가 있었던 것이 아니냐라는 그런 의혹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엑시인피니티 코인 같은 경우는 김치 코인이 아니기 때문에 글로벌 수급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이슈만으로는 뭐 이런 악재가 크게 반영돼서 가격이 무너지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자, 글로벌 호재에 대한 이슈들 계속해서 피투이에 대한 규제 완화, 그리고 이런 게임들의 흥행 여부, 유저들의 결국에는 증가, 지금 중화권 자금들 다시 암호화폐 시장으로 유입되는 시점에, 그리고 비트코인 반감기 시점에 네, 정말 압도적인 상승이 나올 여지도 있는 우리 코인이 되니까요. 네, 우리 엑시인피니티 코인 보유자분들은 앞으로 남은 삼백사십 거래일 동안 여러분들 잘 고점 매수, 고점 매도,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저점 매수 하다가 나중에 폭발할 때 압도적인 상승을 같이 우리 카톡방에서 공부하시면서 예, 인생 역전의 기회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혼자서 매매 진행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하단 번호로 승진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 소통방에서는 오 퍼센트 그리고 십 퍼센트씩 매일매일 이제 투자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고, 예, 이런 식으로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이제 단타 수익 매일 챙겨가고 있고요. 운 좋으면은 자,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렇게도 예, 단타 수익 만들어가고 있으니까 혼자서 매매하기 어려우신 분들 소통방 들어오셔서 원금 복구하시고 인생 역전의 기회들 같이 공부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